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오누이디스플레이 스마일 레이어드 은팔찌 삼 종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은은한 반짝임과 레이어드 스타일이 매력적이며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기분 좋은 쇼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FANSYLI 은팔찌로 행운을 잡으세요. 구백이십오 실버 체인과 섬세한 레이어드 디자인이 당신의 손목을 빛내줍니다. 삼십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데일리 럭키 팔찌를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행운을 가득 담은 실버 스마일 팔찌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삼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 오천팔백 원에 은은하게 빛나는 실버 팔찌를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행운을 손목에 걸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구미호의 사랑스러운 하트 팔찌 구백이십오 실버의 반짝임이 가득. 특별하고 예쁜 디자인으로 매일 착용하기 좋아요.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오누이디스플레이 남성용 티타늄 체인 팔찌 변색 걱정 없이 오래도록 이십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튼튼하고 세련된 디자인. 지금 바로 만 오천구백